안녕하세요, 재회입니다. 자, 겨울 업데이트가 예상대로라면 십이월 오일이죠. 넥슨에서 공식적으로 얘기하지는 않았지만 괴유 서버 나르샤니 흐름의 미약이니 십이월 오일이었던 걸로 봐서 보통 다같이 하니까요. 십이월 오일이 아주 아주 유력합니다. 구독자분께서 괴유 도적 뭐 바뀌었는지 궁금해요. 사냥이랑 레이드하는 유저입니다. 도적 하향된다는데 괜찮을까요? 라고 콘텐츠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마음 아프게도 유일했어요. 자, 그럼 우리 도적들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고민해봅시다. 일단 새로운 마법들에 대해서 알아야 준비를 하겠죠. 우선 사전 지식, 체력이 많이 남아있을수록 데미지가 셉니다. 당연한 얘기긴 한데 이게 차지하는 비율이 엄청나게 높아졌어요. 그리고 반각 스킬들이 전체적으로 수치들이 낮아졌습니다. 대신 지속시간이 삼 초씩이에요. 일단 어떤 마법들이 앞으로 나올 예정인지, 또 기존에 있던 마법이라면 뭐가 바뀌었는지 체크해봅시다. 일단 피브이이부터 승급 차수별로 체크를 해볼게요. 좀 크게 바뀐 거 위주로 진행할 거고요. 아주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승급 마법이죠. 필사검무 범위가 좁아졌고요. 백호검무, 멸화검무, 무형검, 이기어검, 은형참절도가 전부 이 범위입니다. 그림자 이동, 나보다 한 칸 앞부터 시안의 모든 범위에 있는 적에게 날아갑니다. 가장 가까운 적부터 날아가고요. 비영승보, 이거는 원래 있던 근본 스킬인데도 언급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네요. 거의 몇 주 없어졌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진짜 반갑고요. 맹독표창, 데미지는 그럭저럭입니다만 원거리 타깃이 되는 유일한 스킬이에요. 일 차 승급 마법, 백호검무 범위가 아주 너프됐습니다. 마도사 마법강화 범위 확장도 안됩니다. 근거리 이기어검이 돌아왔죠. 이펙트가 추억을 부르고요. 파천검무는 앞에 적이 없어도 발동이 돼요. 이동기로 쓰기 좋을 듯 합니다. 투구의 파천검무 쿨타임 감소가 오 초까지 뜨고요. 피브이에서의 은신은 이제 어, 잊고 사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 어, 쿨이 팔 초고요. 일단 피해량 증가가 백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가 됐습니다. 목걸이의 은신 피해 증가율 사십 퍼센트, 은신 쿨타임 삼 초가량 띄워서 쓰시면 그래도 좀 효율적일 수 있긴 한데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무형검은 쿨타임이 십 초에서 이십사 초로 방어도 감소가 구십칠에서 사십이 됐습니다. 대신 삼 초 동안 깎여 있다곤 하는데 피브이는 목 방어가 높지 않아서 그래도 쓸만하다고 봅니다. 신속, 이거는 운상미보 기술 능력까지 생각하면 너프 쪽이라고 봅니다. 아쉬운 부분이에요. 물론 도사 파무속보랑 중첩은 됩니다. 은형참절도 도적 레이드 주력기였던 게 쿨이 삼 초가 됐습니다. 일단 좀 당혹스럽고요. 이것만 줬어도 도적 레이드가 훨씬 수월했을 것 같습니다. 아예 안 쓰던 흑력대법이 바뀌었다고 해야 하나, 새로 생겼다고 해야 하나, 확률 없이 발동되기 때문에 꽤 좋습니다. 멸화검무, 이거는 음, 그냥 좋은 공격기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피브이에서 침묵 필요할 일도 잘 없고요. 대신 백호검무랑 데미지가 거의 같습니다. 은형 연막탄 쿨이 좀 줄었고요. 레이드 때 켜두면 연막탄이 강제로 은신을 시켜주기 때문에 팔 초 동안은 은신 데미지로 들어갑니다. 목걸이에 연막탄 쿨타임 감소랑 은신 피해량 증가 기술 능력 있으시면 레이드 말뚝딜 할 때 도움이 좀 될 것 같네요. 잡력이 없어져서 혈풍도참 쓰기 좋겠다 싶었는데 쿨이 오 초가 됐습니다. 범위는 넓어졌고요. 그림자 이동을 잘 쓰면서 사냥하시면 될 듯 합니다. 무혈광참은 방어도 감소가 백이에서 백이 됐고요. 피브이에서 정말 엄청난 데미지를 자랑합니다. 스킬끼리 비교하면 기본 공격들에 비해 뭐 한 몇십 배?
레이드에서는 제압 때 써주면 아주 아주 강력합니다. 수리검 쿨이 오 초가 됐습니다. 갑옷의 쿨 타임 감소 기술 능력도 생겼습니다. 무려 이에서 삼 초. 괴유에서 이 점 오 초 띄운 건데 정말 빠르죠? 전열 첨은 이제 전열이랑 쿨 타임이 같이 돌아요. 쓰는 순간 전열도 쿨 타임이 오십이 초가 되기 때문에 거의 쓰이지 않을 듯 합니다. 새로운 마법 무혈지옥은 범위도 넓고 좋아요. 다만 데미지가 약합니다. 피브이에서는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유저분들의 센스가 필요할 듯해요. 이것도 새로운 마법이죠. 대살격은 오 초 동안 상대에게 붙으면서 열한 번의 데미지를 주는 스킬인데 시야 내에 있는 적이라면 어디든 갑니다. 피브이에서는 오 초 동안 멈출 수가 없어요. 사냥에서도 좋지만 데미지가 낮고요. 레이드에서 움직이는 보스한테 붙을 때 참 좋습니다. 추적은 가장 멀리 있는 적한테 이동한다는데 멋대로 가까이 있는 적한테 날아가는 버그도 좀 있는 것 같고 피브이에서 쓸 일이 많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피브이피에서도 쓰다가 사고 날 것 같아요. 사냥이야 아마 스킬별 데미지가 문제가 아닌 스킬 활용도와 빌드의 문제겠지만 레이드는 스킬을 어떻게 돌려야 될지 각 스킬의 데미지를 확인해 봐야겠죠. 방어 삼백에게 가장 기본 스킬인 필살검무의 데미지가 이천이백구십사만일 때 다른 스킬들의 데미지입니다. 방어도 감소 스킬이 있어서 상대 방어에 따라서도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일단 피브이 대체적인 마법 소개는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도적이 너프냐고요? 레이드는 사실 지금 뭐라고 하기가 좀 어려워요. 괴유 레이드 난이도가 계속 바뀌고 있고 어려워지면 모든 직업들이 어려워지고 쉬워지면 모든 직업들이 쉬워지더라고요. 사냥은 무조건 버프입니다. 도적 컨트롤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도 적응하시기 쉬워졌어요. 암흑을 좀 돌아봤는데 대살격 쓰고 그림자 이동, 혈풍도참, 초상, 축지, 파천검무 등으로 이동만 잘 해줘도 슥슥 썰려 나갑니다. 일단 제가 가진 정보로는 여기까지. 아마 월화순에 크게 바뀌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참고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